아, 네, 안녕하세요. 일치가족 여러분들. 네, 지금 현재 저희는요, 그 인도의 발이라고 하는 릭샤, 세발 오토바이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릭샤.
아, 이렇게 좀 생생하게 한번 인도 생활을 한번 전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세발, 예, 세발 오토바이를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세발 오토바이예요. 세발 오토바이들이 여기 인도에서 굉장히 되게 대중적인 택시입니다. 물론 이렇게 택시, 이렇게 버스도 있는데 좀 급할 때는 인도 사람들도 이렇게 릭샤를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인도가 인도랑 차도랑 구분도 잘 없고 건널목도 없어서 좀 굉장히 조금 그렇잖아요.
오,
그죠?
맞아요.
네.
그냥 막 건너야 되는데
맞아요. 이렇게 릭샤 보면은 막 반짝이 있는 릭샤도 있고요. 지금 맞아요.
다양해요, 릭샤가.
지금 저희가 이제 두 명, 네, 일체 가족의 우리 소연쌤이랑 저랑 이제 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잠깐 좀 쇼핑할 게 있어가지고 지금 잠시 쇼핑몰에 갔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고 있는데요.
네.
너무, 그리고 인도도 지금 이 세발 이 오토바이도 우버로 픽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편리하죠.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릭샤를 타면요, 심장이 쿵 올라갔다가 쿵 떨어졌다가 와, 진짜 너무 스릴, 어떻게 보면 스릴 있고 어떻게 보면 너무 무서워요, 솔직히.
아, 진짜 놀이기구 타는, 맞아. 아, 진짜 좀 안전벨트도 없고 좀 위험하긴 하죠.
네, 그리고 근데 신기한 게 이렇게 안전벨트도 없고 이런 신호등도 아무것도 없는데 사고가 한 번도, 단 한 번도 나지 않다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고가 잘 안 나.
그들만의 법칙이 있나 봐요. 그들만의, 네, 그들만의.
맞아. 네, 요게 릭샤죠, 릭샤. 네.
네, 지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지금 토요일이라 차가 많아요.
아, 네, 지금 사실 길거리에 이제 쓰레기나 그런 냄새가 지금 너무 심하죠.
네.
이런 쓰레기 보세요, 쓰레기.
네. 쓰레기. <laughs> 길이 그냥 쓰레기장이야.
쓰레기장이고. 아, 여기 인도는 이제 길거리에서 그냥 세차도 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되게 아슬아슬하게 지나가요. 아슬아슬하게.
맞아.
맞죠?
자, 이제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데 좀 릭샤가 좀 힘이 딸리죠, 지금. 와, 저 앞에는 재규어예요, 재규어.
와, 저기도
잘 사는 사람들은 또 저렇게 재규어를 타는 거예요, 그죠? 와.
가끔 보여요, 진짜. 재규어도 보이고, 아우디도 보이고.
진짜. 그럼 잘 사는 사람들은 여기 잘 살잖아. 오, 재규어, 재규어.
이렇게 좀.
우와.
자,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빈민가에 들어서고 있어요. 저희가 잘 모르겠지만, 맞아.
그렇지. 어쩌면은
이렇게 보면 길가에 마트도 있고.
마트가 있어요.
와, 오늘 진짜 이렇게 길거리에서 자는 사람도 있고요. 정말 리얼하게 인도의 리얼한 걸 제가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냥 인도의 생활이지.
정말로. 맞아요.
근데 차가 막히는 구간에 왔습니다.
와.
그리고 이제 커튼으로 문 대신, 그러니까 문이 없고 이게 커튼 같은 걸로 문을 열고 닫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지금 여기 보면은 그죠?
집이 이렇게 커튼으로 돼 있고 이 골목 안으로 들어가도 집이 있는 거예요, 저렇게.
아이고, 쓰레기만 보여.
아, 쓰레기 천지, 쓰레기 천지.
아, 여기가
여기가 이제 빈민가.
이제 거의 다 올라왔어요. 이렇게 사람이랑 강아지. <laughs> 강아지는 뭐 늘상 보이는 거고. 이제 내리막길입니다, 이제.
네.
아, 오늘 참 주말이라 차가 엄청 많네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혼 소리라 그러죠. 이렇게 빵빵 거리는 소리는 그냥 일상이에요, 일상.
혼.
왜냐하면은 신호등이랑 이런 것들이 아예 없기 때문에 알려주는 거죠. 위험하다고.
사실 잘 때도 혼소리가 들리잖아요. 좀 환청 들리지 않나요?
환청 들려요. 하도 많이 들으니까 이제는 <laughs> 환청으로 들린답니다. 네, 내려갈 땐 힘이 좋네요. 확실히 빨라요.
맞아. 자, 이제 거의 저희 집 쪽으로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
저기서 많이 사람들이 모여서 먹네요.
여기 보면은 길거리 음식을 많이 먹더라고요, 인도 사람들이.
네.
자, 이 인도 사람들이 여기 보면 이렇게
저거를 많이 사줘요.
빠나파프 뭐 이런 거.
네, 빵도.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건물들이 되게 유럽 양식 같아요, 유럽.
그렇죠.
유럽 양식. 야, 언제 갈래요? 맞죠?
네. 오, 부딪힐 것 같아. 오.
<laughs> 이게 그냥 일상이에요, 일상.
오. 오. 자, 릭샤.
오른쪽이 갤러리아. 그죠?
갤러리아 뭘? 쇼핑몰이 있죠, 저기가?
네, 쇼핑몰.
맞아, 쇼핑몰도 있고.
이제 조금만 가면 저희 집이 나온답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죠?
과일 가게도 있네.
어,
자, 드디어 저희 아틀란티스 집에 다 도착했습니다.
아슬아슬한 질주를 마치고 <laughs> 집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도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게 우버죠?
우버입니다, 우버.
네, 우버로 있는 거죠.
자, 우버라서 이제 따로 결제는 필요 없어요. 제가 이미 카드로 등록을 해놓고 이제 결제를 했기 때문에.
카드로.
자, ठीक है, ठीक है, नमस्ते, thank you very much, yes, thank you.
나마스테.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